뭐 무지하게 부담스러웠고 이게 이제 그 또 더군다나 이 작품이 또 노량 죽음의 바다이지 않습니까? 이게 마지막 전투인데 이 마지막 전투에 이제 그야말로 삼국의 대장들이 다 그냥 그대로 전면적으로 튀어나오죠. 예, 이제 조선과 왜, 명 이 삼국의 대장들이 나와서 이 전쟁 7년 동안 끌어왔던 이 전쟁을 어떻게 마무리를 짓느냐, 그런 의미로 제가 이 시나리오를, 이 영화를 찍고 시나리오를 봤을 때는 이건 노량의 또 다른 제목은 그냥 임진왜란이다. 이 어마어마한 전쟁의 마지막을 담아내기 위해서는 임진왜란 전체를 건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더라고요. 좀 정말 너무너무 부담스러웠지만 빈말이 아니라 백윤식 선생님 함께 하신다는 얘기 듣고 정말 정말 펄쩍펄쩍 뛰었습니다. 너무 기뻐서. 예, 그리고 또 우리 정재영 배우 진린 역할을 한다고 해서 아, 이제 뭐가 어마어마한 기둥들이 막 서기 시작하는구나. 더군다나 또 허준호 형이 또 문무를 겸비한 등자령이라고 굉장히 그 유명한 또 그 한 손에 칼을 들고 한 손에는 책을 들고 있는 동상이 지금도 남아있는 또 그 역할을 하게 되고, 여기 뒤에 분들 뭐 말할 것도 없고 또 뭐 저보다 선배죠. 어떤 의미에서는 한산에도 나오시고 명량에도 나왔던 그런 분들이 함께 하신다는 이 팀을 만나고 나서는 아, 그야말로 사실 진짜 믿고 함께 예, 의지하고 갔습니다. 예. <laughs>
정말 부담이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정말 이 배우분들을 믿고 갔다라는 말씀이신데.